오강열의 굿모닝 펌 시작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연화 후 수분 조절 방법 둘. 여러가지 열펌 시술에서 winding 시 수분량이 많은 펌일수록 강한 컬이 잘 만들어지고 모발의 변화폭이 크게 나타납니다. 모발을 구성하는 케라틴 단백질 변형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물질이 수분입니다. 즉, 열펌에서 수분 증발량에 의해서 모발의 변화폭이 크고 컬과 탄력이 생겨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연화 후 이 차 클리닉 후 드라이를 사용하여 수분을 증발시키는 것보다 깨끗한 타올이나 흡수력이 좋은 키친타올을 사용하여 모발 끝부분에 집중된 수분을 지그시 눌러 맺혀있는 수분을 제거합니다. 깨끗한 타올이나 키친타올을 이용하는 이유는 드라이기 바람이 수분을 균일하게 증발시키지 못하고 자칫 모피질에 침투시킨 수분까지 증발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 끝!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